Have you ever felt?
Damn. Yeah. Yeah.
아이고, 진짜 계속 이상한 상황에서 자꾸 시작을 해. 네, <laughs> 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김한용기자입니다. 네, 오늘은 기아차 niro 세 번째 시승기죠. 세 번째 시승기고요. 그 상대로 ioniq을 가져왔습니다. 현대차 ioniq. 저희가 현대차 ioniq이 이 차의 과연 경쟁 상대가 맞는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기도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두 대를 놓고서 서로 저울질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은 어떻게 다른가, 그런 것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Have you ever felt?
네, 현대차 ioniq이 나왔을 때 굉장한 이슈가 됐었죠. 현대차가 하이브리드 카를 정말 잘 만들 수 있을까? 그리고 또 굉장히 잘 만들었다. 그 부분에서 굉장한 관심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판매량은 그렇게 높지 않았어요. 판매량은 ioniq이 잘 만들어 놓은 그런 하이브리드 붐을 niro가 독차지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뭔가 niro는 ioniq이 갖지 못했던 그런 SUV 스타일, 그리고 최근에 불고 있는 소형 SUV 바람에 편승할 수 있는 그런 자동차라는 점도 매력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 두 차는 옵션이 굉장히 다릅니다. 이 ioniq 같은 경우는 3,113만 원이라고 하는 굉장히 비싼 가격을 책정하고 있죠. 지금 Q trim에다가 각종 옵션을 다 더한 거의 풀옵션에 가까운 자동차예요. 이 niro 같은 경우는 저희 회사에서 구입을 하다 보니까 꼭 필요한 옵션들, 저희가 테스트할 때 필요한 옵션들만 다 장착을 하고 나머지 옵션을 다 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ioniq엔 HID 램프가 달려있고 이 niro에는 할로겐 램프가 달려있네요. 이런 부분을 감안하시고 옵션 차이를 감안하고 이 차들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프론트 마스크 같은 경우는 최근에 아반떼 스타일을 그대로 갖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착 가라앉은 느낌, 스포츠카 같은 느낌이 나게 하는 그런 아주 독특한 프론트 마스크를 갖고 있죠. niro의 경우는 그렇게 레이더 센서가 들어가 있는 부분이 없습니다. 대신에 레이더 센서를 아래쪽에 그냥 이렇게 나타내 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아래쪽에 있는 것도 크게 부담이 느껴지지가 않네요. 또 하나 주목해야 될 부분은 이 두 차 모두 셔터가 달려 있다는 거예요. 이 아래쪽 그릴 부분에 여기 손가락을 막 넣으면 안 되는데, 왜냐하면 이 안에 셔터가 있어서 셔터가 열렸다 닫혔다 하는 그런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윗부분 그릴은 절반이 막혀 있고요. 절반이 뚫려 있긴 한데 이게 셔터로서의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은 아니고요. ioniq은 지금 여기가 셔터입니다. 손가락을 넣으면 바로 닫는 이 위치가 셔터 지금 덮여 있는데 차가 조금 시동이 걸리고 열을 받게 되면 이 셔터가 열리게 됩니다. ioniq 같은 경우는 셔터가 조금 더 닫히게 기본이 닫혀 있는 걸로 되어 있고요. niro는 기본이 열려 있는 걸로 되어 있어요. 이게 조금씩 다른 세팅이 아주 조금이지만 다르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 속으로 공기가 들어갔을 때 거기서 들어가는 그 공기 저항, 그걸 줄이는 게 효과가 크고요. 또 하나의 큰 효과는 엔진이 빨리 달구어지도록 하는 겁니다. 엔진이 적정 온도에 빨리 올라가야 연비가 높아지는데 그 적정 온도까지 높아지기가 쉽지가 않아요. 하이브리드는 전기 모터로 구동을 하다 보니까 엔진 온도가 빨리 높아질 수 있도록 이걸 뚜껑을 닫아 놓는 겁니다. 엔진 온도가 너무 높아졌을 때 뚜껑을 열어서 엔진을 또 빨리 식힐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거죠. ioniq, niro 둘 다 마찬가지로 에너지 효율을 40%를 맞췄는데요. 40%를 맞추고 있는 자동차는 이 두 차하고 프리우스밖에 없습니다. 지금 신형 프리우스, 이렇게 세 가지 자동차만이 열 효율을 40%까지 만들어낼 수 있는 엔진을 갖추고 있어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세계에서 최고 수준의 열 효율을 갖추고 있다니까요. 지금 이 차는 알루미늄 휠이 장착됐어요. 알루미늄 휠이 장착된 옵션이고요. 타이어는 17인치 고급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뭐 스노우 타이어 역할도 해주고 머드 타이어 역할도 해주는 그런 오프로드용 타이어입니다. 지금 16인치가 기본 장착되어 있고 18인치까지 옵션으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20.2km로 되어 있고요. 고속도로 연비가 19.9, 그러니까 고속도로 위주로 우리가 간다고 하면 20.2에서 19.9, 고속도로 연비가 더 나빠요. 시내가 더 좋은 거죠. 이 차는 19.5예요. 복합 연비가 19.5라서 사실 뭐 대적할 바는 아니죠. 연비는 ioniq이 월등히 더 좋은 걸로 되어 있어요. 두 차가 마찬가지로 이렇게 테일 램프에 LED가 박혀 있습니다. LED가 박혀 있는 테일 램프를 선택하려면 무조건 Q trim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거의 최고 trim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고요. 반면에 기아차 같은 경우는 테일 램프를 중간 trim부터 이렇게 LED로 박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LED 램프 자체의 디자인도 기아차가 이걸 조금 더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선명하고 조금 더 화려하고 조금 더 예쁩니다. 더 안정적으로 생겼죠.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면발광이라고 되어 있긴 한데 그 면발광이 선명하거나 그렇지가 않고 이 램프들이 조금은 그렇게까지 고급스럽다는 느낌은 들지 않아요. 둘 다 깜빡이를 전구로 했다는 건 똑같고요. 비용은 똑같이 쓴 것 같은데 디자인에 있어서는 niro의 램프에 손을 더 들어주고 싶네요. High position stop lamp, 3점식 램프의 경우는 뭐 물론 꼭 필요합니다. 법규상 없어서는 안 돼요. 그런데 문제는 이게 왜 있는가라는 점입니다. 세 군데에 있다 뿐이지 이렇게 낮은 위치에 있고, 더구나 더 나쁜 건 트럭에서 내려다보면 이 램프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내려다보면 보이지가 않는 위치에 있어서 안전에 큰 도움을 주진 못하고 있어요. 선반에 있거나 아니면 이 위에 있으면 조금 더 나은 안전에 도움이 되는 그런 램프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기아차의 high position stop lamp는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위치가 나올 수 있는 구성에서는 가장 높은 위치에 있고 위에서 내려다봐도 잘 보일 수 있도록 이 윗부분을 램프를 덮거나 하지 않도록 이렇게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안전을 위한 부분이니까 이런 건 신경을 좀 써줬으면 좋겠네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도 둘 다 신경을 많이 쓴 부분이 있습니다. 이 하나로 일체형으로 만들어진 이 와이퍼와 후방 카메라의 위치, 이거 굉장히 절묘하다고 생각되고요. 마찬가지로 ioniq도 이게 일체형으로 잘 되어 있어요. i30 같은 경우는 이게 뒤집어지면서 나오죠. 그게 물론 더 좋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 경우도 뭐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트렁크 공간을 지금 한번 보고 있는데요. 바닥면은 ioniq이 조금 더 넓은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깊이 면에서는 조금 얕네요. 한번 실제로 짐을 넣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실제로 짐을 넣어보기 위해서 저희가 짐을 여러 가지로 준비해 봤습니다. 네, 여러분들 모두가 갖고 다니는 물건이죠. 골프채, 뭐 유모차, 그리고 드론. 그래서 골프채부터 일단 넣어보도록 하죠. ioniq에 골프채를 넣어보려고 하면 굉장히 묘한 상황이 됩니다. 들어가지가 않아요. 들어갑니다. 네, 골프채가 들어가네요. 아, 나 진짜 왜 이런 걸 사서 하는 거야? 들어갔어. 굉장히 작은 용량을 갖고 있지만 이 해치백이라는 차의 특성은 실제 있는 용량, 리터로 나타내는 용량보다 훨씬 더 많은 용량이 실제로는 들어간다는 겁니다. 어우, niro 트렁크는 뭔가 굉장히 넓은 느낌이 들어요. 이 차는 이렇게 잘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 위로 높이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보통은 이 정도만 실을 겁니다. 아마 저희는 조금 더 많이 싣고 좀 더 여유롭게 실을 수 있는 그런 트렁크가 되는 거죠. 아, 여유롭다. 짐을 더 많이 실는다는 면에서 어쨌든 niro가 분명히 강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niro는 공간에 앉았을 때 훨씬 더 뒤로 느긋하게 이렇게 기대지는 느낌이 들고요. 머리 공간도 충분하고요. 뭐 이런 점에서 굉장히 좀 여유롭게 느껴집니다. 여유로운데요. ioniq의 뒷좌석을 보면 어떻게 머리를 놔도 불편해요. 뒷좌석 공간에 머리 공간이 부족하다. 이 부분은 ioniq의 가장 큰 단점인 것 같아요. 아, 요즘 niro를 선택하는 대부분 운전자들은 아마 집에 아기가 있겠죠? 시중에 파는 카시트 중에 가장 큰 카시트 중에 하나입니다. ISOFIX라는 건 물론 한 번에 체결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좋습니다. 가서 그냥 끼우면 되죠. 근데 문제는 이 ISOFIX 이 latch가 밑에 있지 않고 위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도 꽤 쉬운 곳에 있고 그냥 밀기만 하면 체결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쉽게 체결할 수 있죠. 몸을 가져오고 그리고 채우는데 별다른 문제가 없어요. 굉장히 편하죠. SUV들이 이런 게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더 많이 선택되는 것 같습니다. 조금 낮은데 자세가 훨씬 불편합니다. 머리가 일단 이렇게 닿으니까요. 머리가 닿으면서 조금 카시트를 끼우는데 불편하게 됩니다. 아, 힘들어. 장착을 하고 나서도 걱정되는 것은 애가 조금이라도 커지면 천장에 닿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애기가 약간 이 앞을 볼 때 시야가 많이 여기 이 부분이 깎여 있는 거라서 시야가 조금 가려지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차량 총중량이 1750으로 결코 가볍지 않아요. 밸런스가 965, 185 이런 정도예요. 이 차는 지금 1735고 저 차는 지금 1750이에요. 그러니까 불과 15kg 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ioniq하고 니로하고 무게가 15kg 차이예요. 자, 트립 컴퓨터를 리셋하고 출발해 보도록 하죠. 연비를 리셋을 했고요. 연비 운전을 극단적으로 하진 않을 생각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짐도 좀 실어놨죠. 대충 둘이 비슷한 무게가 되도록 이렇게 그 무게 밸런스를 맞췄고요. 이 차는 공인연비가 19.5에 불과합니다. 조금만 연습하면 그보다 훨씬 더 연비를 높일 수가 있겠죠. 어쨌든 80km, 90km로 세팅을 해놓고 남들 추월도 좀 해가면서 이렇게 주행을 하고 있어요. 실연비를 알기 위하기 때문에 연비가 어느 정도 이상 올라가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0.1을 높여가는 이런 임고의 과정이 필요해요. 조금 높이고 조금 높이고 이런 식으로 갑니다. 앞차를 어쨌든 바짝 따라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트럭 뒤에는 바짝 붙지 않는 게 좋아요. 그런데 저희는 오늘 연비 운전을 하고 있으니까 와류를 잘 이용하기 위해서 <laughs> 트럭 뒤에 바짝 붙도록 하겠습니다. 트럭 뒤에 바짝 붙으면 트럭에 빨려 들어가는 거죠. 빨려 들어가기 때문에 절대 권장하지 않습니다. 만 어쨌든 연비 운전을 한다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따라가는 게 중요합니다. 속도는 90km로 높아졌는데요. 연비는 오히려 28로 높아졌습니다. 네, 보통의 운전자들처럼 하기 위해서 카시트도 넣어놓고 이렇게 약간 무게를 더했습니다.
잠시 후 우측 도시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십시오.
일반적인 연비운전 방법하고는 좀 다르죠. 이렇게 해야만 실제 연비하고 비슷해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 거죠.
5km.
순간 연비는 계속 30을 지탱하고 있어요. 30에 계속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언덕이 나타나면 순간 연비는 바로 내려오죠. 내려와도 크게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아무리 순간 연비가 나빠도 10을 넘어요. 10 이하로 떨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조금만 노력하면 20을 넘는 건 당연하고요. 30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게 이 차의 특징입니다. 트립 컴퓨터도 오차가 분명히 있을 테니까요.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대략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차의 연비는 어느 정도 차이가 난다. 그 연비 차이는 운전자의 노력으로 극복할 수 있는 것이냐 없는 것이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제 크루즈 컨트롤을 이용해서 100km로 세팅하죠. 100km로 세팅한 후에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가 연비를, 가속 페달을 꽤 밟으면서 연비를 꽤 하락시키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비는 지금 17.5km.
적지 않은데요? 약간 과속을 한다 싶은데요. 지금 계속 추월을 하고 있고 남들보다 조금 빠르게 가고 있어요. 조금 빠르게 가고 있는데도 연비는 <laughs> 지금 23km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30km 간다고 봐야 되겠네요. 여기까지 오면서 PD가 운전한 ioniq은 사실 연비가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제가 몬 차가 훨씬 더 연비가 더 좋았네요. 그러니까 어떤 차를 모느냐 보다 누가 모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몰아봤던 수준, 실제 연비, 공인연비의 차이는 5%에 불과한데요. 운전한 사람의 차이는 20%나 났기 때문에 그런 연비 차이라는 게 엄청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출발할게요. 이 차는 유보 컨시어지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으니까요. 내비게이션을 굳이 찍지 말기로 하죠. 내비게이션 대신에 유보를 눌러서 상담원을 연결합니다. 전화 걸리는 속도가 꽤 느려요. 이거보다 조금 더 빨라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느리죠?
유보센터로 연결 중입니다.
고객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평화누리공원 가고 싶어요.
혹시 파주시 문산이세요?
아, 예, 맞습니다.
아, 예. 평화누리공원 전송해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아, 예, 고객님 목적지까지 안전운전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저희, 네, 전.
네, 아주 그냥 편리한 시스템이에요. 엔진 시동이 걸리지 않고 주행하면 가장 좋죠. 그런데 ioniq 같은 경우는 엔진 시동이 걸리지 않은 상태로 꽤 멀리까지 가는 타입입니다. 그런데 이 차는 엔진 시동이 어지간하면 걸리는 타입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약간의 그 추구하는 방향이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으로 세팅을 한다고 했을까? niro가 조금 더 시동이 많이 걸리는 느낌입니다. 이 niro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연령대가 있는 사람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것 같고요. ioniq은 조금 더 젊은 사람에게 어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 회사에 있는 직원들도 30대 초반인 친구와 30대 후반인 친구들은 서로 좋아하는 방향이 달라지더라고요. 30대 초반인 친구들은 절대적으로 ioniq을 선호하고요. 후반으로 갈수록 점점 niro를 더 선호하는 그런 아주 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인데요. 차선 이탈 경보 같은 경우는 조금 소리를 좀 가다듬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시끄럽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네요. 차선 이탈 같은 걸 나만 알게 해줘야지 왜 다른 승객들이 짜증나게 이런 소리가 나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속도계를 놓고 봤을 때 지금 90km로 세팅을 해 놓고 있죠. 과속이냐고 여쭤보실 수 있지만 실제 속도는 80km를 조금 넘는 정도예요. 그럼 80km를 좀 넘으면 그건 과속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10%까지는 허용됩니다. 속도계의 오차도 있고 그리고 과속 카메라의 오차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10%까지는 허용 오차로 보고 있습니다. 이 자체로 불법일 수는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직진성이 좋은 편입니다. 굉장히 좋은 편이어서 그렇게 피곤하게 운전할 필요가 없고 가끔씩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주면 그럼 충분히 직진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물론 도로는 오른쪽으로 기울어 있습니다. 모든 도로가 오른쪽으로 기울어 있죠. 그래도 직진을 합니다. 직진 잘하죠. 이 차에는 정밀지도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이 내비게이션을 장착하면 도로의 기울기를 갖고 있는 정밀지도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GPS를 이용해서 앞에 저런 언덕이 나타난다. 그럼 조금 더 가속을 해서 언덕을 올라갈 때 탄력으로 치고 올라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요. 실도로에서 연비주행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죠. 그리고 앞에 이 내비게이션이 곧 나가야 된다라는 표시를 해주고 있으면 그때부터는 가속 페달을 밟을 때 탄력 주행해라, 관성 주행하세요, 이렇게 알려주는 경고도 띄워줍니다. 곧 나갈 건데 지금 여기서 가속하면 어떡하니? 라는 의미에서 그렇게 경고를 해주는 거예요. 조금 더 적극적으로 경고를 해줘도 좋을 것 같은데 어쨌든 뭐 기능이 있다는 게 어딘가 싶긴 합니다. 네, 지금 ioniq을 탔는데 ioniq은 소리가 굉장히 다릅니다.
약 1km.
소리가 엔진 소리를 내세우는 편이에요. 엔진 소리를 조금 더 크게 가지고 갑니다. 시승차다 보니까 그렇게 상태가 썩 좋진 못하네요. 크루즈 컨트롤이 완전 정지되는 상황을 한번 보죠. 앞차가 지금, 저는 지금 페달을 전혀 밟고 있지 않아요. 앞차가 속도를 점점 줄이죠. 앞차가 완전 정지되면 이 차는 크루즈 컨트롤이 정지까지 되는 게 아니고 풀려버립니다. 그런데 그게 굉장히 위험하게 들리잖아요. 풀리고 그냥 가니까 굉장히 위험할 것 같잖아요. 근데 그렇진 않고요. 이게 10km까지 줄어들고 나면 사람들이 이게 브레이크를 밟으면 되겠구나 라는 정도의 그런 정도로 속도를 줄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위험하진 않아요. 하지만 이 10km 이내의 속도로 계속 슬슬슬 가는 이런 traffic jam assist라든지 이런 것들을 지원하지는 않습니다. 0km부터 시작해서 10km까지 이 구간이 사실은 많은 운전자들한테 가장 짜증나는 구간이거든요. 제가 만약에 차에서 고속에서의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저속에서의 크루즈 컨트롤 기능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 그러면 전 저속에서의 크루즈 컨트롤을 선택할 것 같아요. 엔진 자체가 좋습니다. 지금 카파 엔진이 가진 그 잠재력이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경량 엔진, 그리고 경차를 위한 엔진인데요. 그 경차를 위한 엔진이 점점 업그레이드가 돼서 지금 이렇게 1.6리터 엔진까지 카파 엔진으로 커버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이 소형이고 굉장히 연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아주 경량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노면 소음 같은 게 꽤 올라와요. 하이브리드라면 좀 조용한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이 차는 하이브리드임에도 실내가 그렇게 조용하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꽤 시끄럽구나 라고 느끼게 되는 그런 실내를 갖고 있어요. 하이브리드 카는 기본적으로 엔진의 마스킹 효과가 별로 없어요. 엔진이 그렇게 많이 거동되지 않고 엔진의 가동이 굉장히 적은 상태에다가 엔진도 고 RPM을 쓰지 않고 저 RPM 위주로 쓰기 때문에 엔진이 굉장히 조용합니다. 때문에 엔진에서 나오는 소리가 꾸준히 있으면 사람들이 이 노이즈를 별로 인식하지 못하는데, 엔진에서 나오는 소리가 적으니까 이 노면에서 나오는 소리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크게 들립니다. 핸들 세팅은 niro에 비해서 훨씬 가볍습니다. 훨씬 niro가 좀 더 묵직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ioniq 같은 경우 스포츠 모드로 한번 옮겨볼까요? 스포츠 모드로 옮겼을 때 ioniq은 크게 변화되는 계기판을 갖고 있어요. 계기판 색깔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완전히 바뀌면서 스포츠 모드인 것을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niro는 스포츠 모드로 바꿨을 때도 큰 변화가 없거든요. 그래서 스포츠 모드로 바뀌었는지를 눈치채지 못하는 경우까지 있는데, 이 ioniq 같은 경우는 이 계기판 디자인이 아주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ioniq도 정말 대단한 차인 것 같습니다. 연비면 연비, 주행 감각이면 주행 감각, 이런 것들이 아주 젊은이들이 좋아할 만한 세팅으로 잘 만들어져 있고 디자인도 보면 볼수록 예쁜 것 같아요. 점점 숫자가 늘어나는 것 같긴 한데요. niro만큼 그렇게 인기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 입소문을 통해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타게 될 것 같네요. 그리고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저는 해치백이 좀 잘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나라는 이상하게 세계적인 어떤 해치백 열풍에도 불구하고 유럽이라든지 일본이라든지 이런 곳에 해치백들이 많이 팔리고 있는데 이상하게 우리나라나 북미에서는 해치백이 그렇게 인기가 없거든요. 이 ioniq을 통해서 해치백의 인기가 좀 일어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네, 그렇게 막 달렸는데도 연비가 23.6이나 됐네요. 대단한데?
사실 niro가 그동안 갖고 있었던 뭐 그런 선입견 같은 게 저한테는 있었어요. 하이브리드 차라면 당연히 그냥 느리기만 하고 뭔가 연비를 위해서 많은 걸 희생한 자동차라는 생각을 본의 아니게 하게 됐었는데요. 실제로 달려보니까 하이브리드 카라는 게 그렇게 뭐 연비를 위한 자동차라기보다는 실제로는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사용할 수가 있고, Hyundai 최초의 소형 SUV라는 점을 차치하고라도 굉장히 활용 범위가 높은 차, 그리고 달리기 굉장히 재밌는 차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ioniq도 만만한 상대는 아니죠. 젊은 소비자층이 굉장히 즐거워할 만한, 재밌게 탈 만한 자동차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이 두 차 모두 굉장히 좋은 자동차고요. 우리나라 자동차 만들기가 이렇게까지 발전했다는 게 굉장히 기쁘게 그렇게 생각됐습니다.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김한용기자였습니다. 누가 이렇게 더러운 상태로 이걸 했냐. 이 ioniq 같은 경우는 3113만원짜리 옵션입니다. 쏘리 쏘리. <laughs> 죄송해요. 다시. 아, 졸려. 어디다 찍었는데 저렇게 어둡게 찍히는 거니? 어? 여건이 또 될 것도 같습니다. 나 쓸데없는 얘기를 하고 있냐? 이리 와, 이리 와. 가셔.